우리는 모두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올 노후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막연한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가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주변 사람들과 멀어지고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될까봐 두렵지는 않나요? 이런 두려움을 가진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가족들도 각자의 삶에 바빠질 것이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예전 같지 않을 테니까요. 무엇보다도 젊을 때는 당연했던 많은 것들이 더 이상 당연하지 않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의 태도, 내가 차지했던 자리, 그리고 나의 역할까지도 변해갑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사람들은 이 변화 앞에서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스스로 버려야 할 것들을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노후에는 반드시 버려야 하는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내려놓으면 훨씬 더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것들을 내려놓아야 할까요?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왜 아무도 고마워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는데 왜 대접받지 못하는 걸까? 사람들이 나를 더 존중해줬으면 좋겠는데 왜 점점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 때 마음이 괴롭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러한 감정은 단순한 서운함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점점 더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 감정 때문에 관계에서 상처를 받고 홀로 외로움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감정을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 세 가지를 버리지 않으면 노후가 얼마나 힘들어지는지를 실제 사연을 통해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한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한 부모가 자식들에게 외면받는 순간, 수십 년 동안 친구를 챙겼지만 어느 순간 연락이 끊긴 순간, 사회에서 존경받았던 사람이 더 이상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없게 되는 순간, 이런 순간들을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억울함과 분노를 느낍니다. 하지만 과연 그 분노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까요? 이제부터 이야기할 사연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남편을 내조하고 자식들을 뒷바라지하며 가정을 지키는 것이 자신의 역할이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이 성장하고 각자 가정을 이루면서 점점 그녀를 찾지 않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려 했습니다. 바쁘겠지, 아이 키우느라 정신이 없겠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전화 한 통, 안부 한마디 없는 자식들을 보면서 서운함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어떻게 이렇게 모질 수가 있을까? 내가 아플 때도 제대로 신경 써주지 않는 이 자식들이 정말 내 자식이 맞나? 결국 어머니는 참지 못하고 자식들에게 섭섭함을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엄마, 우리도 힘들어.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아야지. 이 말을 들은 순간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이 이해되시나요? 어머니는 자신의 헌신이 당연히 보답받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자신들도 각자의 삶이 있고 어머니의 기대를 맞춰줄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자식들에게 기대를 걸면 걸수록 더 깊은 상처를 받았던 것입니다. 이 사연에서 우리는 첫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타인에 대한 과도한 기대입니다. 노후에는 기대가 크면 클수록 상처도 커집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희생하고 헌신했더라도 그것이 반드시 보답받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면 결국 상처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대를 내려놓는 것이 왜 행복한 노후를 위해 중요한 걸까요? 그리고 과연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을 덜어낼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이 문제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대우받기를 원했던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특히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희생해 오신 분들이라면 더욱 그러하겠지요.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혹은 한 조직에서 오랜 기간 헌신해 오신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그런 기대를 품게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기대가 현실과 맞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한 노인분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분은 젊었을 때부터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자신이 조금 힘들더라도 가족이 편안하면 된다고 생각하며 아낌없이 베풀고 희생하셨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고생을 마다하지 않았고 배우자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욕구를 내려놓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은퇴를 하고 이제는 가족들에게서 존중받으며 편안한 노후를 보내리라 기대하셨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이 바빠 연락이 뜸해졌고 배우자는 오랜 세월의 익숙함 속에서 더 이상 특별한 존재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했던 시간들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더 이상 감사의 말조차 듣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서운함을 느끼셨지만 점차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가족을 위해 이렇게 많은 것을 희생했는데 왜 아무도 나를 대우해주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기대 자체가 문제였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데 집중합니다. 자녀들은 성장하면서 자신의 가정을 이루고 배우자 역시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과거에 베풀었던 것들이 반드시 동일한 방식으로 돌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과도한 기대를 품는다면 오히려 상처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랜 시간 헌신한 만큼의 보답을 기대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아서 서운했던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을 계속 품고 있으면 스스로를 더욱 힘들게 만들 뿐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정말 필요한 것은 타인의 인정이 아니라 스스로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걸어온 길을 스스로 존중하고 남들이 어떻게 대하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이런 마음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다스릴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에게 받은 대우 때문에 속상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열심히 노력하고 희생했지만 그에 대한 보답이 돌아오지 않았을 때 서운함과 실망감이 몰려오기도 합니다. 특히 가까운 가족이나 오랜 친구 혹은 직장에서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들이 내 진심을 알아주지 않을 때 상처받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이 쌓이다 보면 결국 우리 자신이 가장 힘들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삶에 집중합니다. 자녀들은 성장하면서 자신의 가정을 꾸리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바빠집니다. 부모의 헌신을 알면서도 그 고마움을 늘 표현할 만큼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배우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사이일수록 서로에게 기대하는 것이 많아지고 그만큼 당연하게 여겨지는 부분도 많아집니다. 친구 관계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릴 때부터 함께한 친구라도 인생의 방향이 달라지면 서서히 멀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과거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려 할 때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 저 사람도 이렇게 해줘야 해. 이런 생각은 우리의 기대일 뿐 상대방이 반드시 따라야 하는 법칙은 아닙니다.
이 기대가 클수록 상대의 행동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더욱 큰 실망과 분노로 이어집니다. 어떤 노부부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남편은 평생 가정을 위해 일했고 아내는 집안일과 자녀 양육을 책임졌습니다. 남편은 오랜 시간 회사에서 노력하며 가족을 위한 희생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 덕분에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아내에게 바라는 것이 많아졌습니다. 내가 평생 밖에서 일했으니 이제는 당신이 나를 더 챙겨줘야 하지 않겠어? 남편은 아내가 자신을 더 배려해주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아내 역시 오랜 세월 희생하며 살아왔기에 남편의 기대를 다 맞춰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 결과 서로가 서운함을 느끼며 다툼이 잦아졌습니다. 사실 문제는 서로의 헌신을 인정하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그 헌신에 대한 보답을 서로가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받기를 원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처럼 관계에서 기대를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끊임없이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기대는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이지만 그것이 크면 클수록 상처도 깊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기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그 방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대를 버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알지만 막상 실천하려 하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준 만큼 받기를 원하고 그렇지 못할 때 억울함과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기대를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를 불행 속에 가둬버립니다. 상대가 우리 기대에 맞춰주기를 바라는 순간 우리는 상대에게 우리의 행복을 맡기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충분한 관심을 주지 않을 때, 친구가 내가 원한 만큼 신경 써주지 않을 때, 배우자가 내가 바라는 만큼 다정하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그러나 그 실망감은 상대의 잘못 때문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만든 기대 때문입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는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퇴직 후에도 가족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자녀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해 뒷바라지를 아끼지 않았고 손주들에게도 애정을 쏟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아가기 바빴습니다. 손주들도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할아버지와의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서운했습니다. 자신이 해준 만큼 돌아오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내가 준 것은 내 선택이었고 그에 대한 보답을 기대하는 것은 내 욕심이었구나. 그 순간부터 그는 자신을 위해 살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에게 기대하기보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남은 인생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이후 그는 더 이상 자녀들이 자주 연락하지 않는 것에 속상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새로운 취미를 찾고 이웃과 어울리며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렇게 기대를 내려놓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 중 하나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푼 만큼 그들이 반드시 보답해야 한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는 계산처럼 딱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삶의 우선순위가 다르고 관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기대를 내려놓고 더 행복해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내가 주는 것에 대해 보답을 바라지 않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베풀 때 그 자체로 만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다른 사람의 행동에 너무 의미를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연락을 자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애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들의 삶이 바쁠 뿐입니다. 셋째, 우리의 삶을 다른 사람의 반응에 맡기지 않아야 합니다. 행복은 누군가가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대를 내려놓으면 우리는 더욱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요소인 대접받으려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접받으려는 마음이 강하면 우리는 쉽게 실망하고 타인에게 서운함을 느끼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이 남에게 한 만큼 똑같이 돌려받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희생했으니 마땅히 존중받기를 원하고 배우자는 상대에게 헌신했으니 그에 상응하는 애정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항상 우리의 기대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타인을 대하는 방식과 그들이 우리를 대하는 방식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이런 갈등은 더욱 커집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남편을 뒷바라지했고 자녀들을 키우며 한순간도 쉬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했기에 노후에는 당연히 자녀들이 자신을 극진히 모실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달랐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기에 바빴고 할머니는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서운함과 외로움이 커졌습니다. 내가 평생을 바쳤는데 왜 아무도 나를 챙기지 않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이 답답하고 서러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너는 가족을 위해 산다고 했지만 사실은 인정받기 위해 산 거야. 내가 스스로 선택한 일이었는데 왜 그 대가를 바라니? 그 말을 듣고 할머니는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가족을 위해 한 모든 일들은 스스로 선택한 것이었고 그에 대한 보답을 기대하는 순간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기대를 버리기로 했습니다. 자녀들이 연락을 하면 반갑게 받고 오지 않으면 혼자서도 잘 지냈습니다. 혼자 산책을 다니고 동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신만의 삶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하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더 편안해졌습니다. 기대를 버린 후에는 자녀들이 찾아오지 않아도 섭섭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의존하지 않아도 스스로 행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접받으려는 마음을 버리면 우리는 더 이상 타인의 행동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우리의 삶을 우리 스스로 주도할 수 있게 됩니다. 타인에게 기대하는 대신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지 잊고 살아갑니다. 살면서 많은 것들을 쌓아왔습니다. 가족, 인간관계, 물질적인 것들, 사회적 위치까지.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모든 것이 과연 진정한 행복을 주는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한 노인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모든 것을 계획적으로 살아왔습니다. 사업을 성공시키고 자녀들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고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 열심히 돈을 모았습니다. 그는 평생 무엇이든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정작 세월이 지나고 보니 그가 붙잡고 있던 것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은 독립해 멀리 떠났고 사업은 후배들에게 맡겼으며 건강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순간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까? 그때 오래전 한 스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노후에는 손에 쥐고 있던 것을 놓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이 점점 무거워질 뿐입니다. 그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붙잡고 있던 것은 모두 결국 자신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자녀들이 연락하지 않으면 섭섭하고 돈이 줄어들면 걱정하고 예전보다 몸이 약해지면 초조해졌습니다. 그 모든 것이 자신을 올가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씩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자녀들이 연락을 하지 않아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돈이 줄어들어도 그 안에서 행복을 찾기로 했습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더라도 현재의 몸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바꾸자 삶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우리는 평생 동안 많은 것들을 쌓아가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평온입니다. 무엇을 더 가지려 하기보다 무엇을 내려놓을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집착을 버리는 순간 우리는 더 자유로워집니다. 다음으로 이 모든 것을 실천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무엇을 쌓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배우지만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배우지 못합니다. 특히 노후에는 마음의 짐을 덜어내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내려놓는 것이 곧 포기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포기가 아니라 불필요한 집착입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자식들에게 헌신하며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무엇이든 아낌없이 베풀었고 자식들의 성공을 자신의 행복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은 점점 바빠졌고 찾아오는 횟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은 점점 외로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연락 한 통 없는 걸까? 섭섭함과 서운함이 가슴에 쌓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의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기대하지 마세요. 기대하면 실망이 따릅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그분은 처음에는 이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마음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의 연락을 기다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스스로를 돌보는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취미를 찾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기대를 내려놓으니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 후로는 자식들에게 연락이 오면 기쁘게 받아들이고 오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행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기대와 집착을 줄이는 것입니다. 행복은 누군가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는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오늘 방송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편안하게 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방송에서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라디오였습니다.